바로 그냥 파노궁 해서 금강 터트리면서 앞대시 박으면서 들어가고 진칼 긁고 빨간색 방무스 갈긴 다음에 노랑 돌아오는 거로 바로 그냥 노란색 해서 침묵 거는 루트 제목도 매그너스가 된 띠아임. 그 금강 터트리는 파노랑 궁, 방무스 이 세 개밖에 없자. 파노를 절대 안 쓰는 거야. 어때? 그러다가 각 나왔을 때만 파노 해가지고 금강을 터뜨리는 거지. 좋은데? 뒤졌다. 금강 절대 안 터뜨리던 천재 띠아 간다. 음, 뭐야, 앞에 뭐가 있는데?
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 색을 바꿔볼까?
너희들이 필요해.
이 색으로 하자. 색을 바꿔볼까?
모두 돌아와. 얼음이
이 색으로 하자. 발보라는 될지도 몰라. 빵. 이 색으로 하자. 이 색으로 하자.
드디어 밥.
안 돼! 어, 뭐야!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
내 방무스가!
크게 다칠 것 같아. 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
너희들이 필요해.
있다던데.
어, 와주나? 싸우자. 안녕하세요. 저는 탱띠아라고 합니다. 눈 너무 아프네요. <laughs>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
제가 그렇게 상처가 심해요. 같이 가요.
드디어 밥값을.
나 탱인디? 나 안 아픈디?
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노란색! 색을 바꿔볼까?
나 탱커인데?
이 색으로 하자.
멈춰줄래?
드디어 밥값을 하는.
빵.
이거 하고
들어가자.
이 색으로 하자.
이것도 아닌데? 금지구역 진입했잖아.
으! 도망쳐! 어? 얘네 왜 이렇게 세? 아니면 저 시체, 시체 쪽으로 가봐. 깍!
그림이
어, 쟤 부활해버렸네?
완료.
안돼!
총알값은 가져갈게.
내가 너무 막했구만.
잡아주지. 사냥을 시작하지.
될지도 몰라. 이 색으로 하자. 교체. 색을 바꿔볼까?
이거 아래 운석 노리는 게 나을지.
운석 쪽에도 한 팀 있어.
와우.
운석 쪽에 쟤네가 갔네?
이 색으로 하자.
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잘못하지 말고. 사라졌다, 사라졌다. 운석 사라졌다. 빨리 캐고 가야 돼.
호텔에서
이 정도면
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안 돼, 안 돼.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따!
그림이
이런 젠장.
난 그저 그림만 그리면 됐는데. 드디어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았어. 이 색이 좋겠어. 어려운 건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까비용. 뭐야, 마커스 왜 아직도 살아있어?
이번엔 다른 색을 이 색이 빵. 이 색이 좋겠어.
조금 조명해도 떨어지는 게 노란색 피하는 색으로 이건 날개. 역시 나 밖에 나오면 안 됐나 봐.
까비용.
여긴 여기
드디어 밥값을. 이 정도는 해줘야지.
<laughs>
왜?
어때?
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빵.
뭐해? 계속 밀어붙여!
네온 사인.
일선 띠아의 힘 맛이 어떠냐?
드디어 밥값.
어.
안녕. 조합은 어려운데. 좋겠어. 조합은 어려운데. 이건 날개. 힘을 발해야겠다.
따!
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까비 공 한 대만 더!
아. 아이고.
까비용.
여러 가지 색깔이 필요하겠다.
아마 뭐야 저거.
이 풍경
이거 키고 가면 되겠는데?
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싶다.
공장전 완료.
그, 아, 아니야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
물론 좋아하나?
색조합은 어려운데. 마무리.
나 탱인디?
작업해요.
따!
실력들 안 됐다.
얘네 왜 두 명이야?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 이 정도는 해줘야지.
우리 겁나 센데 지금?
좀 무서운데. 아니야. 이 색이 좋겠어. 작업해요. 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빠르게. 색조합은 어려운데.
<laughs> 나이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던질게. 빠르게. 물들어라.
지 않았어.
특별의 힘을. 쓸모가 다른.
나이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
이거 그냥 안 쫓는 게 나을 듯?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
좋아. 여길 한번 열어보는 거야.
뭐해? 계속 밀어붙여!
그만해. 말고 상관.
날아볼까요?
짜!
이번엔 다른 색으로. 던질게.
난 널 쫓겠다.
조금 조용해 보이네.
픽셀마다 다른 비행을 유지 공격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. 제발 맞아줘. 이 색이 좋겠어.
휴. 땅땅질해 이렇게 해야겠다. 우리 겁나 센데 너네 괜찮냐?
조합은 어려운데.
우리 겁나 세다니까 얘들아.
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.
이거
우리 겁나 센데 이걸 덤비네.
행운을 빌게.
하지 않겠지? 왜?
색조합은 어려운데.
어, 너네 템 별로 안 좋다야.
조합은 어려운데. 조합은 어려운데. 양 세상을 보여드리자. 이 색이 좋겠어.
우리 풀피인데?
<laughs> 나만 때렸는데 셋 다? <laughs> 어, 후반 타티아로 후방 유지가 못 이겨.
조합은 어려운데.
왜? 뭐 칭찬이라도
빵.
<laughs>
이제 야, 막판 우승했다.
해주길 바래? 타고난 킬러로군.
드디어 매그너스가 내 띠아 성공.
왜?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어야 진짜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? 딜도 되고 템도 되는데?
어, 팀에 원딜 같이 껴있으면 확실히 괜찮은데? 생각보다 동물도 잘 잡아.
흠, 사기캔가?
얘도 되고. 나 이번 판 동물 잡는 거 좀 걱정했었는데 되게 잘 잡았네.
이게 진칼이 있으니까 딜이 안 모자람. 동물 먹을 때도 사람 잡을 때도 안 모자라고. 딜량 좀 까볼까? 앗! <laughs> 그냥 레녹스가 셌던 걸로.
<laughs> 음, <laughs>
역시 킹녹스인가?
역시 레녹스. 야, 레녹스도 비스 들었네.
레녹스가 근데 딜이 은근히 세긴 해. 야, 야생동물 딜량 봐라. 이것도 내가 약한데? 레녹스가 그냥 센 걸로 하자.
<laughs> 음.